자, 녹화를 시작을 했고 스카이프 볼륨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도 꺼야지. 자, 공정성을 위해서 마이크도 껐고요. 2대2 한국인의 Mr.Robin님의 구, 그리고 Linstear님의 Human, 그리고 양키 팀으로 보이는 Quafel(Beta, 그리고 Circuitbree(Human님의 Human. 자, 플레이어들의 로딩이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플레이어들이 모두 준비가 완료되었고, 저만 연결되면 되나요? 자, 게임 시작되었습니다. 자, Mr.Robin님의 구가 오른쪽 하단에 있고 Linstear님의 Human이 우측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야? Quafel(Beta가 우측 상단, 그리고 Circuit님의 Human이 좌측 상단. 방위로 얘기하는 게 나을 거였나? 자, 일단 맵을 보자면은 이 중앙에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이 4개의 catalyst가 주요 전략 거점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서로 정찰전을 통해서 상대방이 자기가 어떤 종족을 마주하고 있는지 확인 작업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 Mr.Robin님의 방송에 모든 인원들이 다 가있기 때문에 현재 녹화 중인 방송에는 아무도 방해하지 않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Mr.Robin님의 구는 이게 들키면 안 될 텐데, 여기서 먹었으면은 빨리 다음 포지션으로 이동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도 먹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위치를 먼저 들켜버리게 되면 두고두고 고생하거든요, Mr.Robin님. 자, 일단 베타 Human도 contact을 했습니다. 자, 베타 쪽에서는 투정제소 build 가지고 있고요. Human 쪽에서는 1정제소 1 factory. 자, 우리 Linstear님께서도 투정제소 build 올라오고 계시네요. 자, 여기에 베타 Quafel(Beta님께서는 좀 더 이르게 허브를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게 좋은 선택인 것 같지는 않은 것이, 이렇게 허브를 같이 짓고 있게 되면은 이 정제소에 들어가는 자원량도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제소의 완성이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Linstear님보다는 좀 더 빠르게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제소 완성됐고요. 추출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미스터 로비님의 구 스몰 프로티언이 하나 나오면서 어떻게든 모체를 지켜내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사실 옛날하고는 밸런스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trident 하나만 가지고 마다구를 모체를 견제하는 건 많이 힘들었어요. 자, 미스터 로비님, 많은 생산력을 확보하기보다는 일단은 프로티언 두 개를 빠르게 만들어서 치고 들어가는 쪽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것이 좋은 선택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차피 1팩토리 팩토리가 하나밖에 돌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꽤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스트라이더? 그래도 일단은 좀 들어와가지고 하베스터를 좀 얌얌 쩌쩌 먹어가면서, 자, 하베스터 공격받고 폭발합니다. 자, 이렇게 유폭으로 인해서 정제소 데미지를 꽤 받았네요. 자, 하베스터 노려야죠. 하베스터를 노려야 되는데, 아, 노려주네요. 하지만 여기에서 또다시 한번 리볼버가 등장하면서, 자, 미스터 로비니의 방금 전 같은 컨트롤 좋았습니다. 체력이 없는 스트라이더를 뒤쪽으로 빼고 체력이 아직 여유가 있는 탱킹이 가능한 스트라이더 유닛들을 앞으로 보내면서, 그리고 뒤에서 전선에서 데미지를 받고 있지 않은 스트라이더 유닛은 조금씩 점진적으로, 모든 구 유닛의 특징이죠. 아, 발음이 새는 거. 모든 구 유닛의 특징이죠. 전선에서 이탈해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체력을 회복한다는 것. 자, Quafel님의 베타 열심히 코만도로 뽑아주면서 정제소를 무시무시하게 많이 지어주고 있어요. 보통은 여기에서 10짜리 두 개를 박아놓고 이런 잔챙이에는 신경도 쓰지 않는데 여기다 과감하게 그냥 추출기를 박아주고 있네요. 장기적으로는 이 매립지는 사용하기 힘들어지겠지만은 그래도 초반에 빠른 자원 수급으로 인해서 무시무시한 물량과 심시티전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무시무시한 물량전을 보여주겠죠. 네. 건물이든 유닛이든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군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와서. <laughs> 자, 일단은 미스터 로비님의 구 쪽에서는 두 번째 마더구 등장했고요. 여전히 스몰 프로티언이, 아, 근데 어느새 여기에 있던 스트라이더들 전부 다 제압을 당했군요. 아쉽습니다. 하기사 계속해서 생산되어져 나오는 유닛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단 4개의 스트라이더 가지고 계속해서 버텨내기란 좀 많이 힘든 부분이 있죠. 자, Linstear님께서도 이전과는 다르게 좀 더 공격적인 자원 확장 가져가기 시작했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면은 도관을 여기까지 쭉쭉 좀 빼가지고 좀 센티넬이라던가 좀 공장 같은 거를 전진 배치해줘도 괜찮을 텐데, 자, 관문까지 달아줬습니다. 게이트가 달리게 되면은 이게 방어 능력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체력이 250 정도가 낮죠. 하지만 유닛들이 이 벽을 통과해서 지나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여기에 공간이 남을 텐데 무슨 의미가 있을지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자, 일단은 리볼버가 와가지고 여기 추가로 추출기 박아주고 있는 것 방해해주고 있고요. 자, human 쪽 우리의 서키님께서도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뻗어나가면서 도관 펼쳐나가면서 유닛들 모아주고 있습니다. 정제소 3개째 사용되고 있고요. 자, 미스터 로빈님께서는 아직 그래도 모체가 2개밖에 없기 때문에, 자, 자원 수급을 한번 볼까요? 그래도 미스터 로빈님께서 지금 최하위의 자원 수급 능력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Linstear(Human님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긴 하지만은, 자, 그리고 베타 쪽에서 우리의 콰펠님께서 빠르게 빠르게 올려놓은 이, 갑자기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정제소하고 추출기하고 이상하게 헷갈려요. 빠르게 빠르게 올려놓은 추출기들을 이용해서 엄청난 자원수급 능력을 뽐내주고 있고요. 근데 Linstear(Human님이 지지 않죠? Linstear(Human님께서도 지금 한번 건물을 한번 볼까요? 건물 상태, Linstear(Human님의 건물 정제소 3개 가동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있는 정제소가 놀고 있기 때문에 앞설 수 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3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만큼 앞서고 있는 거는 좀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것저것 마구마구 짓느라 정제소들이 좀 먹통이 있었나요? 자, 미스터 로빈이 세 번째 모체에 등장했습니다. 자, 유닛 상황을 보자면은 미스터 로빈님께서는 지금 dropper 한 기밖에 없는 상태에서 모체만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고요. Small Protean이 2개가 있긴 한데 이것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효율 좋게 쓸지는 잘 모르겠고, human 쪽에서 지금 글라디우스가 나왔기 때문에 Small Protean 2개 가지고는 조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증원을 해줘야 됩니다. 미스터 로빈님께서 지금 Small Protean을 계속해서 늘려주고 있기는 한데 아직 그렇게 자원이, 실질적인 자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게이지가 찬 게 그렇게 많지가 않죠. 불안하군요. 자, 그래서 Linstear(Human님의 역습이 들어갑니다. Linstear(Human) 수많은 리볼버를 앞세워서 엄청난 딜링 능력으로 베타 유저를 압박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human 유저가 증원이 오는 게 아니라 harvester가 오고 있군요. 자, 여기 있는 추출기까지 전부 다 파괴당하고, 왜 이렇게 빔이 레이저빔 같이 나가지? 원래 이렇게 탄속이 빨랐나? 원래 이렇게 탄속이 안 빨랐던 것 같은데 되게 신기한데? 자, 아무튼 human user 우리 서키님께서 증원 병력을 투입을 해주고 있고요. 자, 글라디우스 앞세워서 Linstear(Human) 화력을 증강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Linstear(Human)님이 좀 잘해주고 있어요. 오히려 Mr.Robin(Goo)님이 좀 잉여짓을 하고 있고, 나중에 또 퍼져 만드나요? 자, Linstear(Human) 뒤에서 글라디우스 뒤쪽으로 공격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빨리빨리 와가지고 리볼버부터 먼저 빨리 파괴를 해줘야 글라디우스를 보호할 수 있을 텐데 아쉽게도 하나 파괴당하고요. 하지만 Linstear(Human)님의 병력은 아직 건재하다는 것. 자, 리볼버 앞세워서 적의 보병들을 학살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시 플레이 때문에 글라디우스가 제대로 딜링을 하지 못하고, 자, Linstear(Human) 방향을 틀어가지고 human의 우리 서키님의 증원 병력을 전부 다 파괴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Linstear(Human)님께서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Quafel(Beta님께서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하다 하고 sorry 하고 teammate에게 <laughs> Terrible game from me. 자기로 인해서 끔찍한 게임이 되었다고 자신의 trolling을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nstear(Human) 보자면은 지금 정제소 여전히 3개를 운영해주고 있지만은 대형 공장도 2개씩이나 올라가 있고 생산 능력이 조금 버겁기는 하겠는데 공장 적절히 쉬어가면서 필요한 병력들만 딱딱 만들어주고 있죠 지금. 자, 미스터 로비님께서는 대거가 이렇게 와가지고 정찰해주고 있지만 미스터 로비님 지금 뭐 딱히 뭐 준비하고 있는 건 없고, 자, 미스터 로비님 여기서 갑자기 역습으로 들어가는 우리의 small 프로티언 drover로 갑자기 변신하면서 엄청난 개수의 drover. 자, 순식간에 24마리의 drover가 생성되면서 한꺼번에 human 병력을 유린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Linstear(Human)님도 다시 공격에 들어가고요. 자, 뒤에서 하위처가 열심히 따라오고 있기는 하나, 다시 합류하는군요. 자, 하위처가 공격을 감행하면서 장벽들 금세 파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여기서 근데 예상치 못한 님버스? 자, Linstear(Human) 대공망이 없죠 지금? 자, 님버스가 한꺼번에 두 기가 와가지고 폭탄을 떨궈주니까 와, trident들과 리볼버들 그리고 덤태기올 글라디우스까지 순식간에 철거당하는군요. Linstear(Human) 잠시 주춤한 상태로 병력들을 퇴각시켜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Linstear(Human) 별다른 준비해주시는가 싶더니만 여기다 바로 항공 강화시설 달아주고 있네요. 여기에서 이미 스텔스 tech가 박혀있기 때문에 바로 사이드 뽑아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미스터 로빈님께서도 지금 네, 왠지 제 예상이 맞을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게이지 쌓아주면서 자원 모으고 있는 게 퍼저 준비하는 것 같죠? 한꺼번에 모체 풀 스택을 쌓은 모체 4개를 집어 넣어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미스터 로빈님 방송에 참여자, 시청자들 34분 계시고요. 자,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레이구라는 게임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다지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laughs> 자, 역시나 미스터 로빈님 퍼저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이거 휴먼 유저가 대거로 다 보고 있거든요. 이거 견제해주러 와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미스터 로빈님의 모체들 다들 달려와가지고 합체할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대거 먹힐 것 같고요. 자, 순식간에 대거 먹히고 확인합니다. 자, 여기서 휴먼 유저가 내려오기 시작하네요. 자, 미스터 로빈님 좆됐어요. 어? 도로 돌아가네요. 왜 돌아가는 거지? 퍼저를 봤는데 왜 돌아가는 것이지? 자, 일단 미스터 로빈님 몇 기인가의 모체를 퍼저에 합쳐주고요. 나머지 모체 4개는 추가적인 생산을 위해서 자원 매립지 위에서 대기하면서 계속해서 프로티언들 생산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님버스가 와가지고 퍼저를 공격을 해주면은 퍼저를 공격을 왜 안 해주죠? 뭔가 베타 유저가 우리 커펠님이 좀 타겟팅이 좋지 않... 아, 여기서 근데 프로티언, 스몰 프로티언 뭉쳐있다가 한꺼번에 그냥 다 폭사당하고 마네요. 오, 이렇게까지 순식간에 털리기 쉽지 않은데 저 많은 프로티언들이. 자, 여기서 템페스트 등장했습니다. 마더구 모체 지금 개피돼가지고 막 헉헉거리면서 뒤져가고 있는데 템페스트 충원돼가지고 견제를 넣어주고요. 하지만 님버스들은 이미 폭탄 떨굴 거 다 떨구고 돌아가는 길이었다는 거. 폭탄을 떨구지 못하게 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자, Linstear님의 엄청난 양의 하위처 곡사포 부대들 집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한꺼번에 두두두두두두두 쏴주고 있고요. 자, 근데 여전히 대공은 안 되고 있거든요. 님버스가 아직 꽤 많은데. 자, 폭탄이 하나, 둘, 트라이언트가 사라지고요.
자, 다행스럽게도 여기 longbow가 빨리빨리 나와줘가지고, 예, 대공 화방 구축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자, human user 쪽에서 글라디우스 급파되어가지고 증원 오고 있습니다. 자, longbow가 상당히 많은데 지금 업그레이드 상황 한번 볼까요? 지금 Linstear(Human이 longbow의 지상 배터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서브루틴 수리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예, 지상 병력들이 전투에서 살짝 벗어나 있으면은 자체적으로 알아서 수리하는 과정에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harvester cloaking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human user 대 human user 맞닥뜨리고 말고요. 여기에서 하이처가 좀 앞에 있는 것들을 빨리빨리 파괴를 해주는 편이 좋겠는데 여기 있는 것들 지금 다 죽게 생겼거든요. 자, Linstear(Human이 지금 뒤에서 longbow들 오고 있는데 longbow 지상 배터리 업그레이드 안 되는데 방해만 될 뿐이죠. 죽지 말고 그냥 뒤로 빠지는 게 나아요. 자, 미스터 로빈님의 퍼저 지금 한 절반이 조금 안 되게 완성이 되고 있고요. 자, 미스터빈이 다시 한번 small protean 모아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서키님께서 글라디우스를 무시무시하게 많이 뽑아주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자, Linstear(Human님 딱히 지금 방어병력이라고 할 만한 게 마땅히 없거든요. 지금 리볼버를 뽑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longbow는 충분히 많거든요. Longbow 그만 뽑아도 되는데. 이거. 자, 지상 배터리 업그레이드가 <laughs> 50초가 남았는데, 50초가 남았는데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는데. 자, Linstear(Human님 탭 컨트롤 모르면 탭 컨트롤 몰라요. 탭 컨트롤 할 줄 몰라요. 하위처가 쏴주고 longbow만 도망가야 되는데 지금 하위처와 같이 도망가느라 공격도 안 하고 바빠요. 바빠 죽어요. 자, 미스터 로비님 지금 글라디우스들한테 쫄아가지고 뭐 어디 자원 먹으러 내려가지도 못하고. 자, 퍼저 절반 정도 완성되는데 지금 글라디우스 이거 오른쪽으로 그냥 쭉 와가지고 쏴버리면 퍼저 완성도 못하고 다 죽거든요. 이거 이제 모체 내려와가지고 글라디우스 먹어줘도 되는데. 자, 먹습니다. 먹습니다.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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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라디우스를 먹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글라디우스 먹는 거보다 글라디우스 먹다가 모체 터지는 속도가 더 빨라요. 어이구. 자, <laughs> 다 이겨가던 게임을 Linstear(Human님 지금 선택을 굉장히 잘못했죠. Longbow를 뽑을 게 아니야. Longbow는 그냥 적당히 뽑고 대기압 할 수 있는 리볼버를 뽑았어야 했는데 기초 라이너 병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뭐 제대로 저항도 못 해보고 그냥 다 죽게 생겼어요. 자, 글라디우스가 퍼저를 발견하게 될 것 같은데. 자, 글라디우스 부대의 퍼저를 발견했으면 여기에 집어넣으면 안 돼요! 집어넣으면 안 돼요! 집어넣으면 안 된다고!
자, small Protean들을 한꺼번에 Strider로 변신해가지고 열심히 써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Strider는 저렇게 덩치가 커 보이긴 해도 일단 보병이거든요. 기본 보병에 속하는 유닛이기 때문에 글라디우스 상대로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아요. Destructor를 뽑던가 아니면 차라리 저거 뽑을 stack으로 대형 Protean을 뽑아가지고 Dweller를 뽑아다가 여기다가 박아놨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자, Linstear(Human)님도 미친듯이 조털리고 있고요. Mr.Robin(Goo)님은 이미 망했다고 봐야 되겠고요. 자, 퍼저 뒤쪽에서 몰래 몰래 모체가 들어와가지고 꿀꺽꿀꺽 삼켜주고 있습니다. 자, 체력 막 회복해 가면서 집어먹고 있다가 폭발해 버리고요. 모체가 딸랑 하나 남았습니다. 자, 퍼저 파괴당하고요. Mr.Robin(Goo)님 기본적인 병력 구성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퍼저에 욕심부리다가 이렇게 봉변을 당하고 마네요. 그 많은 모체들 여기 중앙에 가가지고 Catalyst 전부 다 꿀떡꿀떡 삼켜주고 있었으면은, 그러면은 뭐 Tempest고 Crescent고 Destructor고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뽑을 수 있었을 텐데 굉장히 아쉽네요. 자, Linstear(Human)님 돈도 없고 전기도 없어가지고 기지에 있는 대부분의 시설들이 그냥 다 먹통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일단 좀 위안이 되는 게 있다면 Harvester와 cloaking이기 때문에 Harvester가 직접적으로 공격받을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이 위안거리 되겠습니다. 자, 일단 Linstear(Human)님의 모니터 와가지고 정찰해주고 있으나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Mr.Robin(Goo)님 <laughs> 구석에 짱 박혀가지고 숨어가지고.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추출기도 파괴당할 것 같고, 이렇게 되면 Linstear(Human)님 정말로 자원줄이 반토막이 나버리거든요. 자, 이 와중에 모니터 cloaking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줬네요. 자, 언덕 위에서 시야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밑에 있는 적들을 열심히 쏴주고 있습니다. 그레이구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꽤 철저해가지고 꽤 재밌는 요소가 많죠. 언덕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자, 하지만 지금 human user 우리 서키님의 병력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자, 님버스 왔다 갔다 하면서 더 많은 모체가 있는가 열심히 그냥 찾아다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님버스 모체 발견하나요? 님버스 모체 발견하나요? 그래서 모체 1.4 다고, 아, 근데 여기서 크레센트에게 님버스들이 후두두두둑 후두두두둑. 아, 근데 지금 이게 뭔가 좀 그래픽 버그가 있어가지고 모든 탄환들이 다 레이저로 나가네요. 겁나 신기하네. <laughs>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지? 근데 멋은 있다. 멋은 있다. <laughs> 자, Linstear(Human이 언덕 위에서 열심히 농성해보지만 글라디우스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순식간에 파괴당하고요. 자, 미스터 로비님 재도전을 신청하고 여기에서 콰펠님께서는 승낙을 합니다. 자, 그래도 아직 GG 선언까지는 안 나왔고요. 오, 이펙트가 안 나와. 이펙트가 안 나와. 이상한 버그. 자, 미스터 로비님 GG 선언했습니다. 자, Linstear(Human님도 항복하고요. 이렇게 승리, 양키팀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